오늘 새집증후군 시공 반딧불이 표준 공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딧불이 시공 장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딧불이 새집증후군 시공 장비는 오존 발생기, 그 다음에 공기집진기, 그 다음 현장 측정기, 그 다음 액상 분사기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존 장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딧불이 오존 장비는 대용량, 중용량, 그리고 소용량 장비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장비는 대용량 장비로서 거실과 같이 넓은 곳에 작업을 할 때 사용이 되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중용량 오존 발생기로서 이 장비는 안방이나 주방처럼 중간 정도의 크기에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소용량 오존 발생기로서 보통 작은 방이나 단위 공간의 작업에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네, 이 공간은 약 0.38ppm으로서 환경부 기준치인 0.1ppm의 약 4배 정도가 측정이 되었는데요. 이 정도의 수치는 새 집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측정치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이번 작업은 반딧불이 천연촉매 원료를 이용하여 목재 내부에서 발생하는 포름알데히드 유해물질들을 지속적으로 분사하는 액상 공정입니다. 이번 공정은 공기세정 공정입니다. 고성능 헤파 필터가 장착된 공기집진기를 이용하여 공기 중에 부유하는 미립자나 유해한 미세먼지들을 제거하는 공정입니다. 네, 이번 공정은 시공 결과를 확인하는 사후 측정 단계입니다. 네, 지금 측정치가 약 0.0ppm 측정되었는데요. 이 결과는 환경부 기준치인 0.1ppm의 약 10분의 1 정도 수준으로서 앞으로 일상적인 환기를 통해서 새집증후군이 없는 생활하실 수 있는 안전한 수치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네, 새집증후군을 유발하는 물질들은 포름알데히드나 벤젠과 같은 대표적인 발암물질들입니다. 이런 발암물질들을 방치하고 입수하실 경우에는 소아는 물론이고 성인들에게도 아토피나 비염, 천식과 같은 환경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물질들입니다. 반딧불이는 전용 장비를 사용하여 과학적인 시공을 하며 소비자 여러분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공 결과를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반딧불이는 업계에서 유일하게 품질보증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